안녕하십니까, 불꽃단타입니다. 초반에 변동성이 좀 심했죠. 흐름을 잘 타셨던 분들은 수익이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어려움이 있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에, 저는 음, 초반에 그런대로 수익이 났는데 그 다음 매매가 오늘도 역시 조금 빨랐습니다. 조금 충분히 기다렸다가 들어갔으면 오늘 수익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네, 후반에 반등해줘서 다행입니다. 이 흐름 내일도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네, 고영. 네, 이 종목에서 수익이 났네요. 네, 큰 뭐 상승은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수익을 챙겼습니다. 네, 서진시스템, 네, 이 종목도 이때 들어가서 수익이 났네요. 네, 이 흐름 내일도 잘 이어가기를 바라면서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